찬송가 545장 함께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545장입니다. 찬송가 545장 함께 찬송합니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배어도 믿음만을 가지고서 늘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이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맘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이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함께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고린도전서 14장 21절과 22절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14장 21절과 22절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14장 21절과 22절 말씀, 제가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율법에 기록된 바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다른 방언을 말하는 자와 다른 입술로 이 백성에게 말할지라도 그들이 여전히 듣지 아니하리라 하였으니, 그러므로 방언은 믿는 자들을 위하지 아니하고 믿지 아니하는 자들을 위하는 표적이나 예언은 믿지 아니하는 자들을 위하지 않고 믿는 자들을 위함이니라. 아멘. 방언과 예언에 대해서 말씀을 하면서 율법에 기록된 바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율법은요, 우리 이사야서에 있는 그런 말씀이 되어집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남유다 백성들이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지 않고 우상을 숭배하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선지자를 통해서 무엇을 예언하신 거죠? 너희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고 우상을 숭배하니까 하나님이 너희를 심판하실 것이다. 이방인들이 너희가 알지 못하는 방언을 하는 그런 이방인들이 너희 가운데 와서 너희를 쳐서 그들의 알지 못하는 언어로 너희를 심판하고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하겠느냐, 이렇게 말씀을 선포한 거죠. 이사야가 선포한 말씀은요, 남유다 백성들에게 그들의 언어, 알아듣기 쉬운 언어였습니다. 그 언어로 예언의 말씀을 증거하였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말을 듣기를 좋아하지 않았어요. 자신의 죄들을 지적하고요, 그러니까 자신의 잘못들을 이야기하고 하나님의 심판을 이야기하니까 알아듣기 쉽게 이야기해도요, 그 말을 기꺼이 받아들이지 않고요, 또 외면하고 무시했습니다. 그러했을 때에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통해서 예언하게 하신 것처럼 알아듣지 못하는 방언을 쓰는 이제 이방 말이죠, 앗수르 사람들을 하여금 이스라엘을 공격하게 하시고 그들이 이스라엘을 공격하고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알아듣지 못하는 이방 방언으로 그들 가운데 말하는 그런 소리를 듣게 하신 겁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말씀 가운데 나와 있는 옛 율법이 말한 그런 모습이 되어지는 거죠. 그랬을 때 이사야가 선포한 그 예언의 말씀이 선포되어서 이방 방언을 하는 사람들이 와서 그들을 공격하고 그들을 침략하고 그들을 못살게 굴 때도 그때 그 예언의 말씀이 이루어짐을 깨달아 알고요, 주 앞에 돌아와야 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이 성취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방 방언이 들려짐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돌아오지 아니하고 오히려 더 하나님을 원망하고 또 저주하고 불평하는 그런 악한 삶을 그들이 살아갔음을 성경 우리 가운데 증거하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사도 바울은요, 이 말씀을, 이사야의 말씀을 예언과 방언에 대해서 우리 가운데 또 연결시켜서 또 적용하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 이사야에 나와 있는 방언은요, 우리 성경에 지금 이제 고린도전서에 나와 있는 방언이 아니죠. 그러니까 외국어입니다. 그렇죠? 우리가 알아듣지 못하는 외국어예요. 하지만 고린도전서에 나와 있는 이 방언은 외국어가 아니라 우리의 영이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런 방언이 되어집니다. 서로 다른 방언이지만 공통점은 있어요. 어떤 공통점이요? 알아듣지 못하는 소리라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다 외국어니까 알아듣지 못하고요. 또 하나님께 하는 방언이니까 알아듣지 못하는 거죠. 알아듣지 못하는 말이고 또 다른 공통점이 있으면요, 그 방언이 들려질 때는 어떤 때냐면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때라는 겁니다. 예언의 말씀이 들려질 때는요, 아직까지 하나님께서 희망을 두시고 소망을 두시고 깨닫게 하시는 그런 때인 거죠. 하지만 그 예언의 말씀이 그치고요, 이방인들이 와서 이방 방언을 할 때는 이미 뭐예요? 심판이 임하게 되어진 겁니다. 우리 교회에서 방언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기적과 같은 역사죠. 물론 은사와 모든 은사가 그렇지만 예언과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은사의 하나입니다. 사람들이 듣기에는요, 전혀 우리가 알지 못하는 언어로 하나님께 기도하니까 어떻게 보면 기적과 같이 보이는 그런 은사가 되어집니다. 이런 방언의 은사가 교회 가운데 점점 많이 들려질 때는 뭐예요? 하나님께서 내가 정말 하나님이다, 하나님이 존재하신다, 이 사실을 드러내시면서 우리 가운데 심판의 날을 보여주시는 것이 바로 방언의 기능 중에 하나가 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22절의 말씀 보면 방언은요, 누구에게? 믿지 않는 자들에게 의미가 있다는 거죠. 믿지 않는 자들이 방언을 들으면, 야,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신가, 뭐 어떻게 사람이 저런 이야기를, 저런 말들을 할 수 있을까? 우리가 이성적으로 설명할 수 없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구나, 그런 모습을 가지고요, 그 믿지 않는 자들은 그 방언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깨달아 알게 되어지고, 또 그 가운데 어떤 심령들은 또 주님께 또 돌아오게 되어지는 그런 역사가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반면에 예언은요, 믿는 자들에게 증거되어지는 겁니다. 물론 믿는 자들이 방언하는 거지만 예언의 구체적인 목적은 알아들을 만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함을 통하여서 그 마지막 심판의 날이 우리 가운데 가까이 옴을 증거하고요, 말씀 가운데 순종하며 말씀 가운데 바른 삶을 살라고 우리 가운데 알아듣기 쉬운 그런 예언의 말씀이 증거되어지고 선포되어지는 겁니다. 그러면서 우리는요, 항상 이 예언과 방언의 말씀을 통하여서 지금 우리에게 어떤 말씀이 더 필요한 건가라는 부분들을 우리가 바라볼 필요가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방언은요, 기적과도 같습니다. 똑같은 은사이지만 그렇게 느껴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방언의 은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심판이 또 선포되어지고요, 믿지 않는 자들이 그 방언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기회가 주어집니다. 다른 기적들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가운데 있는 기적들은요, 많은 기적들이 지금도 이 땅 가운데 보여지고 있는데 그런 기적들은 믿지 않는 자들을 위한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믿는 자들에게는요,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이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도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는요, 어디에서 많이 보여져요? 선교지에서 많이 보여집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그들에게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을 풀어서 설명하면은요, 그 말씀을 그들이 잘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그 말씀을 통해서, 그 예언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 나오지 않고요, 그 말씀을 무시하고 멸시하는 경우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 가운데 이 방언과 같은 그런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면 그들이요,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어지는 거죠. 기적 자체가 믿음을 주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기적을 통해서 그들이 마음을 하나님께 열고요, 말씀을 듣고 믿어 구원받는 그런 역사가 일어날 수 있게 되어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아직 하나님의 복음이 들어가 있지 아니한 그런 선교지에서 하나님께서는요, 많은 기적의 역사를 행하시고 그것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증거하고 알려주시고 복음으로 들어오게 하시는 그런 역사를 행하시는 것입니다. 반면에 복음이 들려진 우리 가운데 하나님께서는요, 기적보다는요, 방언보다는요, 예언으로서 더욱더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모습이 있게 되어집니다. 물론 복음을 듣고요, 믿음을 갖고 있는 사람들에게도 하나님의 기적의 역사는 일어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요, 이미 우리가 다 알고 믿고 그 구원의 도리와 진리를 알고 하나님의 계심을 알고 있기 때문에 더 이상 기적적인 모습으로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증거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그러기에 우리에는요, 우리 믿는 자들에게는요, 예언의 말씀을 가지고 알아듣기 쉬운 말씀을 가지고서 그 모든 어려움과 문제, 아픔 가운데서 바른 신앙의 길을 걸어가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그런 장성한 모습이 우리 가운데 보여지게 되어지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가운데 육체의 질병이 있다라고 하면 우리 선교지에서는요, 그 질병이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이 고침받는 역사가 빈번하게 발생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믿지 않은 사람들이 그것을 바라보면서 야, 정말 하나님이 계시구나, 우리 깨달아 알게 되어지는 거죠. 하지만 우리가 믿는 공동체 가운데서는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어떤 질병이 있을 때에 그 질병을 고쳐주시기보다는요, 무엇으로? 말씀으로, 예언으로 그 질병조차 우리 가운데 은혜임을 깨닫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우리가 장성한 자가 되었으면은요, 좋은 것만 좋아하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의 고난과 어려움과 아픔이 있어도 거기에도 감사할 줄 아는 그런 신앙이 우리 가운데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믿는 자들의 공동체에서는요, 어떤 기적으로 어떤 역사로 하나님의 계심을 증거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으로 뜻을 깨달아 알게 하시고요, 모든 것에 감사하며 그것을 통해서 더욱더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고백하는 그런 역사를 만들어 내시는 거죠. 병 가운데 고침을 받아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그런 모습도 정말 하나님의 능력이지만, 내가 질병 가운데 있고 불치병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그 가운데서도 천국을 소망하며 감사할 때요, 더 많은 사람들이 은혜를 누릴 수 있게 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역사가 되어지는 겁니다. 고치는 것만이 은혜의 역사가 아니에요. 그 질병 가운데 두시고 때로는 그 생명을 거두어 가시는 그런 모습 가운데도 우리가 믿음을 잃지 아니하고 소망을 잃지 않고요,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나아가면 그 모습 자체가 공동체와 많은 사람들에게 큰 유익을 주는 하나님의 은혜가 되어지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성숙한 신앙이 되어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성경은요, 우리로 하여금 범사에 감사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지 않은 자들은요, 범사에 감사하지 못한 거죠. 역사가 이루어져야지만, 능력이 보여져야지만 감사하지만, 우리 믿는 우리는요, 하나님의 말씀, 예언의 말씀을 알고 있는 자들이기 때문에 좋건 좋지 아니하건, 기쁜 일이건 또 슬픈 일이건 어떤 일이건 우리가 주신 모든 것 가운데 감사하며 기뻐하는 그 삶을 살아가는 그런 모습이 우리 가운데 보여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이요, 우리 기적을 바라보고 눈에 보이는 것을 바라보는 그런 어린아이의 신앙, 또 아직 믿지 않는 자들 가운데 있는 그런 신앙의 모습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가운데 주어진 모든 상황들 가운데도 감사하고 또 기뻐하고 철저히 내 자신을 낮추면서 하나님을 섬기는 아름다운 신앙으로 온전히 세움받을 수 있는, 어떤 기적이 눈에 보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그 성숙한 삶으로, 변화된 삶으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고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참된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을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사람이 변하는 것이 기적이죠. 그렇죠? 세상과 다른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바로 기적입니다. 이것이 바로 예언의 말씀이 있는 교회가 보여주어야 될 참된 기적의 모습이에요. 죽은 자가 살아나고 병자가 고침을 받는 이 기적보다도요, 전혀 변하지 않을 그 사람이 변화되어서 모든 일에 감사하고 기뻐하고 사랑하고 섬기고 나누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그런 기적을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되어질 수 있도록, 예언의 말씀의 은혜가 풍성한 교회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이 아침에 기도하여 주시고요. 우리 모든 성도들이 세상 사람들이 봤을 때, 아, 정말 우리 대형교회 성도들은, 이 땅에 있는 모든 교인들은 정말 다른 사람들이다. 우리와 다른 모습, 정말 성숙하고 정말 사랑이 넘치는 진실된 그런 모습을 보이는 그런 사람들이다. 이런 고백을 듣는 우리 교회와 이 땅의 모든 교회들 되어질 수 있도록 또한 기도하여 주시고요.
우리 구인의 집사님 위하여서 속히 그 질병 가운데 회복되어지고 일어서서 이전처럼 함께 예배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이 있도록 위하여 기도하여 주시고요. 우리 조수록 선사님과 서문지 안수 집사님과 또 주님에게 박민선 사모님도 건강한 모습으로 회복되어지고 후유증과 전에 재발 발생하지 않고요. 또 체력이 떨어지지 아니하도록 우리 교회 가정을 잘 섬길 수 있도록 기도하여 주시고, 날씨가 좀 춥습니다. 우리 어르신들과 우리 아이들이 이 추위 가운데 또 감기 걸리지 않도록 건강하게 잘 이겨낼 수 있도록, 또 군에 있는 형제들 위하여서도 또 이 추위 가운데 잘 이길 수 있도록 위하여 기도하여 주시고요. 우리 가운데 육신의 질병과 또 이 건강의 문제, 또 삶의 문제, 가정의 문제, 경제의 문제로 또 고민하고 기도하고 하나님께 부르짖는 많은 성도들이 있습니다. 그 모든 문제로부터 하나님의 응답을 받고요. 또 감사함으로 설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어질 수 있도록, 또 우리 선교지 위해서도 우리 이광수 목사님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이 아침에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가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